여러분도 큐티하세요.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이성의 모든 탈취물을 가질 것을 말씀하시며 점령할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용사 3만 명을 뽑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아이 왕이 성읍 뒤에 있는 약 5천 명의 군사들을 보지 못하고 성을 나가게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상황에 두려워하지 말거나 놀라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전쟁은 수의 전쟁이 아닌 순종의 전쟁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 순종할 때 승리를 허락하시는 하나님, 정확하시고 확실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결코 피상적이거나 허상이 아닌 구체적이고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명령에 순종할 때는 승리를, 불순종할 때는 패배를 얻게됩니다. 구체적으로 작전을 설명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순종이었지 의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이성의 군사들은 자신의 성을 버리고 이스라엘을 쫓다가 결국은 패배하게 됩니다. 성도의 삶이 복된 이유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예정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평하고 불안해하는 삶이 아닌 감사함으로 의심 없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전쟁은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고 그 전쟁에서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이성과 지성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아니 실패했다 하더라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원합니다. 내 삶의 두려움과 걱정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사라지기 원하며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을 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